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혼물을 차가웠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서 아들을 낳았지요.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룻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된 셈이지요. 이방인인 모압 여자 룻은 그리스도가 낳으신 유다 지파의 족보에 오르게 됩니다. 이방인인 나에게 오신 그리스도의 빛은 룻처럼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게 하고 진리의 떡집인 베들레헴에서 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게 하신 후 하나님의 아버지 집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며 그의 말씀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복음을 가르치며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십자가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샬롬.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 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 후에 양육자가 되니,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